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연합 여름 캠프가 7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울진에서 개최됐습니다. 도시와 농촌 청소년들 간의 상호 교류를 위해 지난 2009년 자매 결연을 맺은 대구 수성구 및 울진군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는 올해 네 번째로 청소년 캠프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행사에는 340여 명이 참여해 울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민물고기 잡기, 떡매치기 등 농촌 체험 활동으로 도시에서 할 수 없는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. 또 청정해역으로 유명한 후포해수욕장에서 바나나보트, 고무보트, 바다 수영 등의 신나는 체험으로 또래 친구들과 우정도 나누고 강한 의지도 키우는 소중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 더위 때문에 축 처지고 기운도 없는 요즘입니다. 그러나 더워야 여름 아니겠습니까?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런 말처럼 뜨거운 여름에 맞서서 가족들과 울진의 청정 계곡에서 물놀이도 즐기고 또 여름 제철 과일도 함께 먹으면서 건강한 여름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울진엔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